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인제 스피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강원도에 자리한 테크니컬 서킷인데 잠깐 서킷을 뒤로 하고 일반 도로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저는 현대자동차의 고성능 컴팩트 SUV 코나N을 경험하기 위해 나왔는데요. 자, 코나N 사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현대자동차를 대표하는 이제 컴팩트 SUV로 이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코나의 고성능 모델이고요. 이 벨로스터 N에 이어서 이제 이 N 엔진을 품은 아주 강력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의 그런 SUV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차량의 체격이라던가 뭐 구성 등에 있어서는 사실 기존의 코나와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 이 N 모델 고유 특유의 이 강렬한 body kit과 스타일링이 더해지면서 더욱 시각적인 매력을 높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 body kit을 보게 되면 굉장히 과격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었고, 또 이 차체 하부에는 붉은색 하이라이트 립을 더해서 더욱더 감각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을 한층 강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이 국산 자동차의 매력 중 하나인 다양한 편의사양과 안전사양 등 다양한 기능이 더해져 있기 때문에 차량 곳곳에서 큰 매력을 느낄 수가 있죠. 그런데 사실 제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이 차의 powertrain 구성입니다. 물론 이제 벨로스터 N이라는 이미 전작이 있기 때문에 그 차량을 기반으로 차량을 개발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코나 N은요, 이런 벨로스터 N이라던가 뭐 앞으로 데뷔하게 될 아반떼 N 등에 비교하자면 이 차가 크고 높습니다. 또 무게도 무겁죠. 그렇기 때문에 출력을 좀 더 끌어올렸어요. 실제 275마력이었던 이 N 엔진을 280마력으로 끌어올렸고요. 토크 역시 40.0kgm까지 끌어올리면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이 SUV의 체격을 효과적으로 이끌 수 있게 한 것이죠. 이러한 조합 굉장히 매력적이라 생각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SUV의 그런 편의성을 강조하기 위해 8단 DCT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구동 방식은 전륜구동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합리적이면서도 충분히 즐거울 수 있는 그런 셋업을 갖추고 있어서 이 차에 대한 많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주행 같은 경우는 제가 인제스피디움 그 인근에 있는 내린천 winding 코스를 이제 좀 주행을 할 거예요. 물론 아주 강렬한 주행을 하진 않겠지만 일상적인 주행 상황부터 시작해서 이제 N 모드를 활용하면서 이 차의 질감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노멀 모드로 켰을 때 생각보다 부드럽다라는 게 인상적이에요. 사실 이 스포츠 모델, 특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컴팩트한 모델에서 역동성을 강조할 때에는 이 단단한 감성을 강조하는 것이 일반적이거든요. 서스펜션도 그렇고 조향도 그렇고 막 엄청나게 단단하게 만들어가지고 나 엄청 스포티한 차에 이렇게 의시되는 그런 게 일반적인 셋업인데, 확실히 이 차는 SUV라는 그런 플랫폼을 잘 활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명 단단하고 다부지고 직관적인 느낌은 드러나지만 충분히 이 일상적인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셋업이 되어 있다는 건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 일상적인 도로를 지나 일상적인 주행 속도로 이런 과속방지턱이라나 요철 혹은 포트홀 등을 지날 때, 아, 이 차가 분명 단단하게 조율되어 있구나 라는 건 느낄 수 있지만, 그렇다고 아, 이 차 너무 딱딱해서 못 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사실 제가 정말 단단한 차도 많이 타보고 또 고성능 모델도 많이 타봤지만 이 정도의 셋업이라는 건 굉장히 일상적으로 타기 좋은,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 차의 존재감을 강조하기 좋은 정도의 셋업을 갖고 있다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은 코나N이 단순히 고성능 모델뿐 아니라 일상에서 함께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잘 보여주는 부분이 되겠죠. 물론 이제 엔진 출력이라던가 엔진 반응, 뭐 변속기 이런 부분은 충분히 스포티한 셋업이에요. 엔진 자체도 굉장히 민첩하고 날카롭게 잘 출력을 전개해주고 있고, 또 전반적인 움직임에 있어서 굉장히 탄탄하고 다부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운전자의 만족감을 높이는 건 사실이에요. 굉장히 빠른 템포로 주행을 하더라도 엔진이라던가 변속기의 셋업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고, 그리고 또 DCT의 조합도 상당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N 모드를 좀 활성화시켜 볼게요. 자, N 모드를 활성화시키면 가장 먼저 계기판 디자인 스타일이 바뀌고요. 그리고 이 N 전용의 디스플레이 패널을 좀 더 활용해서 차의 다양한 주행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등 뒤로 들려온 사운드. 네, 사운드가 한참 강화가 되면서 굉장히 역동적인 그런 질감을 주는데, 재밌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스펜션은 결코 과도할 만큼 단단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실 많은 운전자분들이 이 스포츠카의 셋업이 막연히 그냥 단단한 서스펜션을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실제 글로벌 모터스포츠, 특히 touring car 레이스 쪽에서도 최근에는 굉장히 소프트하면서도 능수능란한 서스펜션 셋업을 이 주된 셋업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셋업 방향을 이 차는 잘 따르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물론 이 벨로스터 N 같은 경우는 조금 단단한 느낌이 있었는데, 좀 과하게 단단한 느낌이 있었는데, 확실히 경험이 쌓였다? 경험이 좀 능숙해졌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 차가 SUV이기 때문에 이러한 셋업을 가져갔다라고도 생각이 되지만 어쨌든 결과물 자체는 굉장히 만족스럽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게 자칫 이 서스펜션과 서스펜션을 너무 과민하게 단단하게 조절하다 보면은 서스펜션 움직임 대비 차체가 떨리는 듯한 느낌을 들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되면 운전자가 굉장히 위화감이 들고 차를 컨트롤할 때 좀 불안 요소가 많아져요. 근데 이 차는 이 차체의 강성과 서스펜션의 단단함이 적절하게 조합이 돼서 서로 잡아먹지 않아요. 서로 잡아먹거나 서로 방해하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준수한 일체감을 누릴 수 있도록 setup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에 지금처럼 paddle shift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RPM을 한껏 높이면 등 뒤로 들려오는 사운드가 상당히 재밌게 퍼져요. 이 부분도 좋은데요? 사운드 굉장히 잘 연출했고, 사실 벨로스터 N 때는 이 사운드가 좀 이질감이 좀 느껴졌던 점이 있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그 팝콘 튀기는 소리가 좀 과도하게 이렇게 연이어서 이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감각적으로 즐거움을 느끼기는 충분히 좋은 사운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좀 칭찬해야 될 게, 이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가 보여지는 건 굉장히 setup을 잘하지만 때때로 좀 이제 deep한 부분들 하나하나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운전자가 손에 쥐고 있는 steering wheel의 질감이라던가 파지감, 그립감도 우수하고요. 시트가 확실히 컴팩트 모델용이다 보니까 좀 작은 느낌은 있지만 그건 제가 체격이 커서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시트의 착좌감이라던가 이 holding 능력도 굉장히 우수한 편이어서 전반적으로 driving을 즐기기에 굉장히 좋은 setup이라는 걸 좀 확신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의 setup이라고 한다면 분명 즐거운 재밌는 차가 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paddle shift를 적극적으로 사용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주행의 즐거움을 이어갈 수 있고 익숙하게 편하게 탈 수 있기 때문에 그 만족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N이 좀 과도하게 긴장된 차였다면 이 코나 N 같은 경우는 SUV의 특성이 있다 보니까 그 SUV 특성으로 조금 더 능숙하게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노면이 좀 좋지 않은 곳에서 이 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실제로 지금 굉장히 노면 상태가 좋지 않은 노면에도 불구하고 N 모드거든요, 지금. N Custom 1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 좀 단단한, 좀 스포티한 그런 setup을 갖고 있는데도 충분히 이 정도면 차 사용하기 괜찮겠는데 싶은 생각이 들어요. 실제 지금 계속 차는 요동치는 그럴 수밖에 없는 도로를 지나고 있고 도로 상태가 되게 안 좋거든요 지금. 그런데 생각보다 안정적인 질감을 꾸준히 유지해주고 있고 실내로 들어오는 충격이라던가 이런 것도 크지 않아서 준수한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의 매력 중 하나는 역시 이 SUV다 보니까 traction 모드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이 현대차 특유의 에코, 노멀, 그리고 스포츠로 이어지는 기본적인 드라이빙 모드도 함께 마련되어 있어서 굉장히 다재다능한 매력을 느낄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한쪽만 이 요철 pothole을 지나면서 좀 충격이 좀 크게 느껴졌는데 그렇다고 그렇게 운전자에게 큰 충격을 주는 것 같진 않아요. 물론 소음은 느껴집니다. 좀 건조하게 텅 하고 울려 퍼지는 소리는 들리지만 그렇다고 승차감이 그렇게 나쁘다 생각이 들지 않아요. 고성능 모델의 적절한 표현, 적절한 연출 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일체감 있게 움직이기 때문에 좀 다른 차에 비해서 이렇게 요동치는 건 있는데 시트 자체가 열일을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부담이 되거나 일상에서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네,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이 시승 코스가 노면이 좋지 않은 곳만 찾아가고 있는데, 노면이 이렇게 안 좋은 곳에서도 물론 그래요, 완전 컴포트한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거칠고 그런 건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역동적인 셋업과 함께 굉장히 능숙한 일상을 위한 셋업을 잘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이제 코나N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 등장했던 벨로스터 N이 수동 변속기를 채택을 하다가 이 DCT를 추가한 것과 달리 시작부터 DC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 그냥 일상적으로 타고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이렇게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N, 코나N을 함께 시승해 보았습니다. 자, 일상적인 도로에서, 일상적인 상황에서, 그리고 좀 노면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다양한 좀 주행 모드별 그런 질감을 좀 알아봤는데, 출력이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으면서도 충분히 역동적인 감성, 또 스포티한 감성 잘 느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차에 대한 신뢰도도 잘 높여주고, 특히 지금 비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노면이 젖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제법 안정적으로 주행을 이끌어간다는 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높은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요. 게다가 고성능 모델이라고 막 우격다짐 스타일로 과도하게 견고하고 과도하게 단단한 우악스러운 그런 셋업이 아니라 일상부터 스포티한 드라이빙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셋업을 갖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네요.
현대자동차는 아직 이제 출시 예정이다 보니까 이 코나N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라던가 구체적인 제원 등은 아직 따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지금 공개되어 있는 건 글로벌 모델, 그러니까 글로벌에서 이제 공개를 하면서 알려졌던 그 정도의 프레스 자료가 전부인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잘 만들어진 고성능 SUV이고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SUV이고 재밌는 SUV이고 또 기능적인 SUV다. 이렇게 좀 다재다능함을 갖고 있는 그런 N 모델의 등장이라 생각이 되고요. 참고로 제가 들은 바로는 이 차가 이제 3,400만 원에서 3,500만 원 정도부터 가격이 좀 시작될 것 같더라는 얘기가 하더라고요. 아주 구체화된 얘기는 아니지만, 물론 이제 그 가격이면 중형차를 사겠다, 뭐 그 가격이면 뭘 사겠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차가 줄 수 있는 가치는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 가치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명 이 현대 모터스포츠 WRC와 WTCC 그리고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ETCR 등 현대가 이어가고 있는 다양한 touring car 레이스의 경험이 이 차에 잘 녹아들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설명하면서 앞으로 데뷔할 다양한 N 모델에 대해서도 더욱 높은 기대감을 가지면서 오늘 시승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차, 좋은 밸런스 갖고 있었던 만큼 코나N에 관심을 갖고 계신던 분들은 꼭 이 차 충분히 기다리시다가 또 경험해보시고 그리고 좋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권할 수 있고 이 차 사겠다라고 한 사람한테 그거 괜찮아, 좋은 차야, 괜찮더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고요. 전 다음에 다른 자동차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